캠퍼스 밖에서 마주할 새로운 시작이 아직은 두렵기도 하지만 실패의 순간이 있더라도 전북대학교에서 배운 소중한 가치를 되새기며 견뎌낼 것입니다.
또 다른 시작은 늘 두렵지만 시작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먼저 최선을 다해 이뤄낸 이 빛나는 순간을 기뻐하고 누리고 사랑합시다.
여러분이 캠퍼스에 남긴 발자국은 우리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의 발자국이 될 것입니다. 사회 곳곳에서 앞으로 여러분이 펼칠 큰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앞날에 큰 행운이 있기를 바랍니다.
네, 석사학위 졸업을 하게 됐습니다. 어, 뭐, 뭐 코로나 때문에 뭐 비대면으로 수업을 많이 못하는 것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무사히 졸업하게 돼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쁘고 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And in, especially in Korea, very good, very nice tradition and very nice people, very nice everyone here. And so I enjoy a lot in Korea, and Korean life is very nice, and Korean people also very nice, food is nice, everyone is very nice here. So uh, I think I recommend you everyone to come to Korea and enjoy life in Korea and have a good time for everyone, I think. Thank you.
전북대학교 학사에서 석사까지 육 년 동안 <clears throat> 졸업을 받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학교의 많은 친구들과 교수님 그리고 많은 분들의 도움을 덕분에 어, 순조롭게 졸업을 받게 되어서 매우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이번에 이제 졸업을 하게 되어 기분이 너무 기쁜데요. 음, 저 말고도 이제 다른 졸업생 여러분들도 졸업을 축하하며 이제 모두들 새로운 길에 다시 뛰어들게 될 텐데 졸업생 여러분들 모두 파이팅입니다.
아, 네. 전북대라는 학력을 제 삶에 남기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행복합니다.
Yeah, today I'm so happy and exciting with my friend Isaac. Uh, he all yeah also with me uh, graduate with me together. Uh, thanks my thanks uh, my friend and uh, my church friend uh, coming here, uh, celebrate with me together. Yeah, and also I will show thankful for my uh, professor. Okay, that's all. <laughs> Thank you.
어, 제가 졸업을 늦게 하는 편인데 이렇게 졸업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영광스럽고 전북대학교에서 어, 사 년 동안 참 행복했습니다.
아, 네. 사 년간의 <laughs> 시간들을 마치고 이렇게 졸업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전북대학교 졸업생 여러분 모두 꽃길만 걷자.